안녕. 이초딩 종이접기의 서희예요. 원래는 서희의 종이접기 나라였는데 언니가 바꾸자고 그래가지고 이초딩 종이접기예요. 오늘은 표창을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일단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. 저는 핑크색이랑 파란색을 준비했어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먼저 반을 접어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접습니다. 그러면 세모접기로 해주시고요. 조금 남겨놔야지 좀 모양이 예쁠 수 있어요. 반대도 똑같이 똑같이는 아니고 반대로 접어줄게요. 일단은 하나 완성. 똑같이 반, 이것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때 이거랑 다른 모양으로 해야 돼요. 여기도 반대로 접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줄게요. 여기도 위로, 위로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? 하나 완성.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이렇게 접어줄게요.
여기도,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.